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5급. 자, 오늘 듣기 이 부분 문제 지문 들으시고 두 문제 푸신 다음에 저와 함께 맞춰보실게요. 시작할게요.
第31到32题是根据下面一段话。
上个星期我去看演出，我的座位很好，演出也很有意思。倒霉的是，一对夫妻正好坐在我的后边，大声的聊天，我非常不高兴，因为我根本听不见演员在说什么。我回过头生气地看了他们一眼，他们却一点儿也不在乎。最后我实在忍不下去了，又回过头生气地说：“我一个字也听不见。”没想到那个男的却很有理地说：“关你什么事儿？这是私人谈话。”
31，上个星期我做了什么？32，我为什么非常不高兴？
자, 푸셨죠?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거예요. 한번 볼게요. 上个星期我去看演出. 지난주에 나는 공연을 하러 보러 갔는데 我的座位那个很好. 내 자리는 굉장히 좋았고 演出也很有意思. 공연도 굉장히 재미있었어요. 倒霉的是 재수가 없었던 거는 좀 안 좋았던 건 뭐였냐면 一对夫妻正好坐在我的后边大声的聊天. 어떤 부부 한 쌍이 바로 내 뒤에 앉아가지고 큰 소리로 수다를 떨었던 거예요. 我非常不高兴, 굉장히 언짢았죠. 因为我根本听不见演员在说什么. 왜냐하면 나는 아예 听不见 들을 수가 없었어요. 그 배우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아예 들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. 我回过头生气的看了一眼. 나는 뒤를 돌아가지고 화를 내면서 한번 이렇게 확 째려봤어요. 他们却一点也不在乎. 그들은 하지만 전혀 조금도 不在乎 개의치 않아 했어요. 在乎가 개의치 하다 뭔가 이렇게 마음속에 담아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 最后 나중에는 我实在忍不下去了. 나는 정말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又回过头生气地说 나는 다시 뒤를 돌아서 화내면서 말을 했어요. 我一个字也听不见. 전 지금 한자도 못 알아듣겠다고요. 没想到那个人那个男的有理的说.
생각지도 못한 것은 그 남자가 有理地说 당연하게 말했어. 有理는 어떤 이치나 근거가 맞다, 지당하다, 합당하다 이런 말 道理하고 똑같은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하게 말을 한 거예요. 关你什么事? 너랑 무슨 상관인데? 这是私人谈话. 이거는 개인적인 대화이잖아. 근데 지금 이 남자는 그 배우들의 말을 못 알아듣겠어서 이 남자한테 얘기한 건데 이 남자는 자기 개인적인 그 대화 내용을 듣고 있다고 생각을 한 모양인 거예요. 자, 첫 번째 문제. 上个星期我做了什么? 저 뭐 했죠? 看演出 공연을 보러 갔던 거였죠. 답은 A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문제. 我为什么非常不高兴? 나는 굉장히 왜 화가 났나요? 我听不见演员在说什么? 나는 그 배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뒤에서 부부 한 쌍이 계속 떠들고 있었잖아요. 그래서 답은 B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았던 문제인 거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또 다시 다른 문제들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